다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바쁜 일정 가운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허락하시고 성령님께서 전해주시는 깨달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2장 말씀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네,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1절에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생관이 정립된 상태에서 가장 소중한 교훈을 그 아들 솔로몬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3절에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서 그 길로 행하라. 그 길이 오직 살 길이다. 다른 것은 모두 필요 없다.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압니다. 다윗의 인생은 젊어서는 사울왕에게 쫓겼고 나이가 들어서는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는 평탄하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성공과 실패를 다 겪은 사람이에요. 정말 하나님 주시는 그 가장 좋은 영광을 누리기도 했지만 십계명에 있는 모든 것을 어기면서 범죄함의 구렁텅이에 가장 처절한 그런 눈물의 골짜기를 지난 그런 사람입니다. 이제 그가 내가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다면 이렇게 살 것이야 하는 그 인생의 비결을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 그냥 순종하라. 그분께 더욱더 다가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 우리 삶 가운데 적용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인생의 많은 일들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지만 오늘 결론을 내려주셨어요. 오직 주님만 바라봐라. 그리고 주님을 향해서 더욱더 뜨거운 마음으로 나아가라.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윗 왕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마지막 당부하는 말씀을 통해 저희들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지혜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열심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